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남자입니다. 저와 아내의 나이 차이는 올해로 다섯 살 차이가 납니다. 제 아내는 대학 동창 친구의 소개로 만났어요. 아내는 객관적으로 말하면 정말 이쁘게 생겼습니다. 누가 봐도 호감형이고요. 집안도 나쁘지 않고요. 대학을 졸업하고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다고 아내가 말하더군요. 아내의 첫인상은 정말 이쁘면서도 착한 천사표였습니다. 저한테 배려도 잘해줬고 어딜 가도 싫다 좋다 별로 티도 안 내며 저랑 있으면 어디든 좋다면서 저에게 맞춰주던 아내, 저는 그런 아내에게 점점 푹 빠져버렸었죠. 아내는 저랑 연애할 때 천사표, 아니 그때는 천사 그 자체였습니다. 야근할 때면 회사 앞으로 찾아와 도시락도 싸다 줄 때도 있었고, 제가 일이 바빠 힘들어할 때면 그럴수록 건강을 챙기는 게 중요하다며 여러 가지 영양제도 사서 꼭 챙기라며 저한테 회사로 붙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아내는 저와 연애를 하면서도 공무원 시험을 계속 준비했지만 번번이 안타깝게 낙방하여 결국은 포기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일하게 된 곳은 강사 보조였습니다. 그러면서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다며 또 남자들이 자기한테 계속 술 한잔하자고 이리저리 추근대는 이야기를 할 때면 저도 무척 화가 많이 났고 초조했습니다. 결국 제가 먼저 안달이 나서 결혼을 하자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는 그 당시 다니던 회사가 대기업이었던지라 월급도 나쁘지 않았고 비록 저희 집이 부자는 아니고 평범하지만 빚은 없는 집이라 결혼하는데 별 문제는 없었습니다. 아내 자체만으로만 보게 되면 결혼 조건에 저희 부모님께서는 별로일 수도 있겠지만 처가댁에서는 저를 괜찮게 보셨던지라 조건적으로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처가댁에서는 저를 괜찮게 보셨던지라 조건적으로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우선 제가 이쁜 여자친구 누가 채갈까봐 전전긍긍했거든요. 이런 부분들 집에 가서 어필을 했더니 부모님께서도 탐탁치 않아 하셨지만 끝내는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처가댁에서는 저를 아주 좋아하셨고 오히려 빨리 결혼을 서둘렀으면 좋겠다며 외동딸인 아내 결혼식에 많은 돈을 투자해 주셨습니다. 혼수도 좋게 맞춰주시고 집 사는데 보태라며 일억이나 주셨습니다. 그렇게 양가의 허락 속에서 결혼식을 준비하게 되었고 아내하고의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집을 살 때 부모님께서 주신 돈과 제가 모은 돈에서 삼억, 아내가 일억을 보탰지만 집은 공동 명의로 했고요. 그렇게 우리는 별 문제 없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삼 개월 정도가 지나고 아내는 임신을 하였고 임신을 하게 된 이후로 퇴사를 하였습니다.
저도 아내가 회사 갈 때마다 너무나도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걸 알고 있었기에 동의를 했고 아내는 퇴사를 하고는 집에서 태교 생활을 하며 나름대로 집안 살림을 하며 지냈지만 이내 몇 달을 쉬더니 좀이 쑤신지 친구들과 어울려서 놀다가 집에 들어오기를 반복하더군요. 아내는 이쁘다 보니 정말 끼리끼리 논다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아내 친구들이 대부분 다 이뻤습니다. 정말 길거리 가다가 한 번쯤은 뒤돌아볼 정도로요. 친구들을 저한테 보여준 날이면 혼자서 위기감을 느꼈는지 그때마다 누구는 어디 수술을 했고 예전엔 어땠는데 등에 묻지도 않은 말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이쁜 건 이해하는데 말하는 말들을 들어보면 정말 놀기를 좋아한다. 남자를 봉으로 생각한다. 이런 느낌들을 많이 받더군요. 뭐 자기가 어떤 사람들을 만났는데 내가 급이 어떤데 등 자기들한테 호구짓하던 남자들 이야기를 말하며 웃고 떠드는 걸 제가 아내의 톡방을 우연히 얼떨결에 보게 되어 그런 대화 내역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만나는 남자가 어떻고 저쩌고 그래서 혹시 제 이야기도 있는가 싶어서 봤더니 있긴 하지만 미묘하더군요. 기분 나쁨과 그럴 수도 있음의 중간 사이랄까요? 아내에게 저는 어떻냐고 물어보는데 친구들이 말하길 뭐 억대 연봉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진 않고 전에 만나는 누구보다는 못한데 어쩌겠냐고 이미 결혼도 하고 임신도 했는데 참아야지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놨더군요. 그러면서 더 가관이었던 건 밤에 잠잘 때 또한 지금까지 만난 전 남자 누구보다 못하다는 식으로 적어놨는데 보면서도 순간 화가 치밀어 오르더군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아내의 진심이지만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아내의 두 얼굴을 발견하게 되어서 저한테는 큰 충격이었죠. 저한테 말하길 남자 만난 적은 단 한 번밖에 없다던 그녀가 친구들 입에서 나온 남자 이름만 몇 명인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성생활 이야기도 저렇게 자유분방하게 할 줄은 어떻게 보면 이런 사생활을 들여다본 제 잘못이라 생각하면서도 계속해서 글을 보게 되더군요. 아내 친구들도 그래도 결혼한 남자는 이혼할 거 아니면 건들지 말자며 깔깔거리면서 제 이야기는 딱 그 정도 수준으로 덮어놨더군요. 그러다 갑자기 아내 친구들이 아내에게 말하길 공공 있잖아. 걔가 너한테 그렇게 털리고 죽었다더라 라고 하는 말을 봤습니다. 아내는 오히려 그런 대화에 그러길래 진작 돈 줄 것이지 버팅기더니 잘 된 거지 뭐라며 깔깔거리는 대화에 순간적으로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했습니다. 대략 뒤에 이어지는 대화 내역을 보면 공공라는 남자는 아내를 좋아했었고 따라다녔는데 아내가 무엇인가를 했고 지금은 죽었는데 그 죽은 남자를 보고 엄청 비웃고 씹으며 놀더군요. 순간적으로 내가 아는 그 여자가 맞는지 좀 믿기지가 않더군요. 거기에 인터넷에서 말하는 남자를 비하하는 한남충이니 등의 발언들로 조롱하는 글들이 한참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를 계속 보고 있던 찰나 아내가 샤워를 마치고 나왔고 저는 순간적으로 휴대폰을 바닥에 떨어진 걸 주운 것처럼 행동하며 못 본 척 잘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저에게 아내는 제가 알 수 없는 미지의 인간이 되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그 남자는 죽었고 이들은 고인을 그렇게 비웃고 있는 거지라는 생각에 공공라는 그 남자의 이름을 토대로 아내의 에스엔에스를 전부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던 그 남자의 에스엔에스에 억울하다 내가 강간이라니 등의 글들이 남겨져 있더군요. 결국 그분의 에스엔에스에 남겨진 친구분들을 통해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아내와 이 남자는 육 년 전에 사귀었던 연인 관계였고 아내가 먼저 바람을 피웠고 그걸로 남자가 추궁을 하자 아내랑 여러 번 싸우더니 화해를 했다고 했지만 얼마 안가 남자를 데이트 강간으로 신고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합의금으로 칠천만 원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잘 나가던 이 남자의 삶은 다 무너졌다고 하더군요. 그 후로 공공라는 남자는 회사에서 잘리고 이 심에서는 패소의 감옥에도 잠시 있었으며 이 심에서는 증거불충분으로 인해 혐의 없음으로 나오게 되어 무고죄로 고소를 진행까지 했었으나 무고죄에 대한 부분들 또한 증거 부족으로 인정되지 않아 유야무야 끝이 나버렸고 결국 남자는 직장도 잃고 주변 사람들은 여전히 범죄자로만 인식하고 있어 그 충격인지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다고 하더군요. 그런 대화 내용들을 다 듣고는 멍하니 있다가 마침 아내가 집에 왔길래 아내의 얼굴을 보는데 소름이 갑자기 돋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내가 피해자일 거라는 조그만한 희망은 있었지만 아내가 친구들과 대화를 나눈 내역들은 전혀 그런 낌새가 없었거든요. 그렇게 진실의 문을 열어버린 저에게 아내는 더 이상 천사가 아니라 괴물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습관적으로 휴대폰 녹음기를 항상 켜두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와 어떤 대화를 나누든 잘 때조차도요. 제가 계속해서 아내에게 소극적으로 대하고 피하고 그러자 아내는 짜증이 났는지 저에게 화를 냈고 자주 그렇게 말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저는 하루는 술을 엄청 마시고 아내에게 직접 질문을 했습니다. 공공라는 남자에 대해서요. 그랬더니 아내는 어디서 그런 걸 들었냐고 저한테 단 한 번도 보여주지 않은 표정을 지으며 역으로 따지더군요. 저는 홧김이었는지 진실을 다 알고 있다며 솔직히 다 말하라고 했습니다. 공공라는 그 남자 꼭 그렇게까지 망가뜨렸어야 했냐니까 아내가 말하길 이미 죽은 남자고 벌어진 일인데 어쩌라고 지금 과거에 있었던 일로 자기 추궁하냐고 화를 내더군요. 넌 멀쩡한 남자의 인생을 망가뜨린 거라고 나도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딨냐고 난 이제 너 보면 소름 끼치고 겁이 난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제 귀에 말하길 너도 똑같은 꼴나고 싶지 않으면 잘하라고 조용히 말하는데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러더니 평소처럼 웃으면서 이 일은 이걸로 덮어두자고 한 번만 더 내 앞에서 그런 이야기 꺼내면 너도 똑같은 꼴나고 싶지 않으면 잘하라고 조용히 말하는데 이 일은 이걸로 덮어두자고 한 번만 더 내 앞에서 그런 이야기 꺼내면 나도 내가 어떻게 행동할지 모르겠다며 저에게 담담하게 말하는 그녀의 모습에 악마 그 자체를 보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는 바로 변호사를 찾아가 이러한 이유들을 들어서 이혼하고 싶다고 하니 제가 당사자도 아니고 피해자는 이미 사망한 상태라 제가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다고 하더군요. 그래도 어제 그런 일까지 있었는데 집에 들어가서 이 여자를 만나고 대화하는 모든 행위가 제 인생이 끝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 본가로 들어가서 이혼을 준비했습니다. 아내는 이혼할 수 없다며 계속 저를 몰아붙여 세웠고 저는 아내에게 너에 대한 모든 진실을 장인 장모님께 다 말하겠다고 넌 간접적인 살인자고 난 그런 여자랑 살 수가 없다고 언제든지 넌 수틀리면 나도 버릴 거 아니냐니깐 그때부터 저에게 욕이란 욕은 다 퍼붓더군요. 그렇게 일 년 반의 소송을 걸쳐 재산 분할할 거라곤 집 하나였고 그거 기여분만큼 나누고 끝내 이혼했습니다. 그 와중에 아들은 태어났고 저보고 키우라며 그 젖먹이를 집 앞에 놔두고 가는 그 여자를 보며 저는 또 한 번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날 제가 늦게 왔으면 아이가 어떻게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또 저 이쁜 얼굴로 어떤 남자들이 또 희생될지 벌써부터 안타깝고 걱정되네요.